고대 지구 약 육천육백만 년 전. 이 땅은 거대한 공룡들의 왕국이었다. 공룡들은 스스로를 지구의 지배자로 여겼고 그 누구도 이 평화를 위협할 수 없다고 믿었다. 하지만 하늘에는 알 수 없는 빛이 나타났다. 단순한 혜성이나 운석이 아니었다. 그것은 정교하고 의도적인 움직임을 가진 금속체였다. 고대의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지질학적 흔적과 화석들은 한 가지 사실을 암시한다. 지구 생명체의 질서가 예기치 못한 힘에 의해 깨졌다는 것. 빛과 소음이 공룡들의 세계를 가르며 하강했고 그들을 하나둘 사라지게 만들었다. 숲은 불타고 대지는 쓸쓸히 변했다. 살아남은 공룡들은 고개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았지만 누구도 그 힘의 근원을 이해하지 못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 지구는 변화했다. 한때 공룡의 지배하에 있던 땅 위에 두 발로 서서 도구를 사용하는 작은 존재들이 나타났다. 그들은 숲과 초원을 대신 차지하고 문명을 건설하기 시작했다. 학자들은 오늘날 인간의 출현을 단순한 진화의 결과로 설명하지만 고대의 흔적은 말한다. 이 땅은 본래 공룡의 땅이었다. 인간은 외부에서 찾아온 낯선 존재였다. 지금 우리가 밟는 땅, 걷는 길, 도시의 기반 위에는 한때 거대한 생명체들이 지배하던 흔적이 남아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볼 때마다 고대의 미스터리는 속삭인다. 누가 진짜 지구의 주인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